이 그림을 리메이크 해볼게요. 오랜만에. 오랜만이죠? 시청자그림 리메이크. 픽셀 유동화로 일단은 눈, 코, 입 수정을 해줄게요. 이게 삼백안이라고 흰자가 너무 많이 보이는 그런 건데 저는 검은 동자를 조금 더 많이 채워줄게요. 너무 눈이 위로 가면은 살짝 눈이 풀려 보일 수 있거든요. 다른 인체도 살짝. 이 점퍼는 뭔가 두툼한 느낌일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두툼하게 만들어 줄게요. 허리는 조금 더 잘록하게, 이쪽을 이렇게 안쪽을 살짝 넣어주면은 허리가 좀 잘록한 느낌이 들죠. 골반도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미묘하게 조금씩 바뀌었죠. 가슴은 살짝 전체 합쳐서 내려줄게요. 이 정도면은 될 것 같아요. 흰색으로 이렇게 화장이 돼 있는데 저는 일단은 눈 묘사할 때 덩어리 잡을 때 살짝 걸리적거리니까 일단 지워주고 나중에 완성할 때 해줄게요. 이래놓고 까먹을 것 같긴 한데 동공도 조금 더 크게 하고 조금 내려줘서 화면을 조금 쳐다보는 느낌으로 잡아줄게요. 눈을 잘 묘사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어, 사실 눈을 잘 묘사하는 방법은 되게 많아요. 되게 다양한데 어, 뭔가 한마디로 딱 말하기에는 다 너무 얘기가 길어지는 것들이에요. 어, 그래서 한마디로 딱 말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냥 모작 많이 해보세요. 모작할 때 그냥 막연히 따라 그리는 게 아니고 그냥 연구하면서 해보세요 정도일 것 같아요. 일단은 세세한 디테일을 하기 전에 얼굴의 이목구비의 구조가 조금 더 잘 표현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입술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이렇게 일자잖아요. 근데 입술은 정확히 말하면은 코에서 이렇게 나와서 인중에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입술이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위에 입술은 여기라면은 밑에 입술은 여기서 시작해요. 이해 가시죠? 입체적으로, 입체적으로 본다고 했을 때 얘를 조금 더 앞쪽으로.
얼굴을 조금 세 보여서 좀 순하게 만들어 볼까? 화장기도 살짝 빼줄게요. 입술이 있으면 이 아래에 살짝 그림자지게. 입은 살짝 뒤로 빼줄까? 코도 살짝 내려주고. 이제 머리에 덩어리를 한번 내줄게요. 머리는 오버레이를 이용해서 기존의 묘사를 이렇게 살린 채로 어, 이렇게 윗부분만 살짝 밝게 만들어줬어요. 하면은 이렇게만 해줘도 어쨌든 조금 더 입체적인 덩어리감은 나죠. 여기서 이 부분이 어두우니까, 이 부분이 너무 세니까 소프트 라이트를 이용해서 이 부분은 조금 더 밝게. 가슴 너무 잘 표현하셨어요. 어, 가슴은 제가 뭐 만진 것도 없는데 이미 가슴은 제가 한 것처럼 음, 됐네요. 음, 너무 좋고요. 자, 패딩의 실루엣을 한번 잡아볼게요. 패딩은 이 옷이랑 비슷한 실루엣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펑퍼짐하게 커지는 느낌이 좋을 것 같아서 어, 이렇게 펑퍼짐하게 커지게 하고, 이쯤에서 주름이 한번 크게 나와줘야지 그림이 침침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꺾이는 주름 크게 한번, 여기서도 얘네를 옆으로 옮겨줄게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골반이 되게 넓어져 보이고 허리는 잘록 들어가 보이는 느낌으로 될 거예요. 해주면은 골반이 넓어진 느낌이 나죠. 머리도 밝은 부분은 밝음과 어두움을 이렇게 강하게 잡아주시면은 묶여있는 느낌 더 세게 잡아줄 수 있죠. 그쵸? 덩어리감 나오죠? 음. 여기도 밝음과 어두움 구분해 주시고, 어두운 부분에서는 머리카락의 묘사를 이렇게 강하게 잡아줄 필요 없고 그냥 뭉개주세요. 그냥 있는 듯 없는 듯하게. 모든 부분에서 묘사가 많이 되면은 그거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런 거 조심해 주시면서 어, 지금 얼굴에 비해서 턱이 살짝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아서 픽셀 유동화로 턱 살짝 넣어줄게요. 제가 의사로 태어났으면은 되게 재밌었을 것 같아요. 성형외과 의사로 태어났으면은 어, 너무 일하는 보람이 되게 컸을 것 같아요. 나 얼굴 수정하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제 그림도 나중에 그리고 나서 얼굴 수정하는 게 재밌어요.
눈은 가운데 홍채 그리고요. 주변은 어둡게 칠하고 이 홍채 주변으로 하이라이트를 줄 윗부분, 윗부분은 어둡게 칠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어둡게 칠하고 이쪽 아랫부분 요 공간에서는 살짝 밝게, 살짝 채도 빼고 살짝 밝게 해줄게요. 여기서 이렇게 태양, 태양의 빗살 그리듯이 이런 식으로 표현해줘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반사광. 방법은 다양한데 저는 올가미로 이렇게 따서 눈썹을 이런 식으로 표현해줘도 돼요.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로 지워주시고, 그럼 남잖아요. 얘네를 에어브러쉬로 크게 해서 위쪽만 살짝 이렇게 싹 지워주시면은 음, 눈썹이 이렇게 비추는 것처럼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반대편 이쪽에 공간 남는 곳에는 기본 브러쉬로 브러쉬를 작게 해서 점을 검은 홍채 주변에 찍어주시면은 눈에 입체감이 생기죠. 자, 여기서 어, 요건 선택사항인데 주변을 살짝 흐린 효과 도구로 주변을 이렇게 살짝 칠해서 블러를 주시면은 조금 더 자연스러운 눈을 표현할 수 있어요. 간단하죠? 눈이 조금 더 빛나는 느낌을 주고 싶을 때는 단축키 오 번에서 도지 툴을 이용해서요. 아까 밝게 표현했던 부분 살짝씩 밝게 만들어줘도 되고요. 간단하죠? 별거 없어요. 이 눈을 복사해서 반대편에도 똑같이 만들어줄게요. 새로 그리는 건 귀찮으니까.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뿅!